여러분 반갑습니다. 돌아온 헤어캡틴 에이샘입니다. 에이샘이 돌아왔습니다. 예! 어, 사실 여러가지 개인적 사정으로 제가 유튜브를 오랫동안 못했다고 하면 거짓말이고 안 했는데요. 일단 조금 변화가 있다면 제가 지금 여기 있는 이곳은 제가 오픈한 앤썸이라는 헤어샵입니다. 네, 제가 오픈을 하게 되면서 여러가지 바쁜 사정도 있었고 개인적으로 채널 관련해서 일이 있었어서 이제 기존의 채널은 사용을 못하게 되었고요. 이제 앞으로는 제가 만든 이 개인 채널 돌아온 헤어캡틴 에이샘에서 더 좋은 양질의 꿀팁들 보여드릴 예정이니까요. 많은 기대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과거에는 많은 헤어스타일 영상들 보여드렸었는데 그걸 포함해서 이제 여러분들이 궁금했던 헤어스타일이라든지 어떻게 하면 이 스타일을 할 수 있을까, 또는 뭐 탈모에 대한 고민이라든지 헤어스타일, 뭐 두피에 대한 고민 여러 가지들, 아니면 뭐 개인적인 이야기들, 재밌는 것들 많이 풀어낼 예정이니까요. 기다렸던 분들 또는 처음 보시는 분들 다 재밌게 봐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 몇 년 전까지 제가 유튜브를 할 때 생각해보면 정말 재밌는 추억이 많았던 것 같아요. 보고 그로 인해서 많은 분들이 저에게 머리를 하러 오기도 하시고 이런 좋은 추억들이 함께한 유튜브의 기억이 있어서 이렇게 돌아오게 되었습니다. 이렇게 돌아오게 되었습니다. 이렇게 돌아오게 되었습니다. 이렇게 돌아오게 되었습니다. <laughs> 오늘은 뭐 별게 없습니다. 그냥 제가 돌아왔다는 것을 알려드리고 싶었고요. 앞으로 더 멋진 영상 준비할 테니까요. 다시 좋아요와 구독하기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영부터 시작해서 다시 올라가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